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퀀텀 코인입니다. 지금 퀀텀 코인이 다시 한번 오랜 기간의 조정을 끝으로 거래대금 세워주면서 우상향 랠리에 다시 한번 이격도 이평선 정배열 직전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상승 초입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퀀텀 주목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를 모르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퀀텀은 결국에 중국 코인이에요. 지금 중국 코인들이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다. 왜? 바로 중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추진하겠다라고 뉴스가 나온 만큼 지금 중국 코인들 다시 한번 중국 대륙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서 중국 코인들의 급등이 나와요. 자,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중국 그리고 미국이 다시 한번 코인으로 달러 패권 싸움을 또다시 본격화를 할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퀀텀은 딥시크, 여러분들이 아시는 중국 AI죠. 중국 AI에 연동을 하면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미 퀀텀은 상당히 유명한 종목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저가 매수형 형태로 들어오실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오랜 기간 조정을 끝낸 퀀텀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차트 간단하게 최근 모습 보여드리면, 자, 어때요? 최근에 이평선, 바로 이 보라색 선 보이실 거예요. 이 보라색 선을 쭉 따라와 보시면 이 보라색 선만 돌파하게 되면 어떻다? 강한 상승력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그동안 죽어있던 거래량이 이렇게 다시 한번 증가가 되면서 상승 초입 구간이 있어요. 상승 초입 구간에 지금 대불장 상승 초입 구간에 추세 지표 또한 과매수 부분까지 따라 올라오면서 이평선 이격 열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 올라와주고 있고 추세 지표 올라와주면서 지금 뭐다? 매수 타점이 나온다. 여기까지 아시면 적중률 지금 30%밖에 안 돼요. 다시 한번 제가 해외에서 분석해드린 사이트인데 바로 이게 세력봉이에요. 자, 세력봉이라 하고 하면 이 녹색깔은 세력의 매수세, 빨강색은 매도 물량인데 지금 어때요? 퀀텀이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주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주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세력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지금 어때요? 상승 초입을 만들고 있다. 이 노란 색깔만 뚫리면 다시 한번 뭐예요? 대불장 200일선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퀀텀은 이렇게 저희 문자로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중국 코인들의 급등에 집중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력봉과 같이 여러분들의 타점은 다시 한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세력들의 돈이 몰리는 이 자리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봉과 같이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돈을 벌 수 있는 자리예요. 다시 한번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로 증시가 어때요?
코인 시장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고 있어요. 이제 8월 마지막 다시 한번 급등 랠리가 나오는 타점에 중국까지 이렇게 코인 시장을 들어오겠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중국 코인들 다시 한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계속해서 저희 정보방에서 돈이 되는 자리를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결국에 아직 시장을 주도하는 건 미국이에요. 그리고 재단은 퀀텀은 오랜만에 급등으로 인해 lockup 일정을 공개해주기 시작했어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lockup 일정 고민하신 분들 많은데 제가 지금 재단에서 그리고 월가에서 입수해온 정보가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미국 세력의 월가 포트폴리오와 퀀텀의 lockup 일정이에요. 자, 지금부터 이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건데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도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를 통해서 돈을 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아직 시장은 누가 중심이에요? 바로 미국이 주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중심 세력이에요. 왜? 바로 트럼프의 정책 변경으로 인해 전 세계가 코인 시장을 받아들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니어스 법안이 최초 시작이 됐어요. 시발점이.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도 어때요? 다시 한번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정부에서 지금 밀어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한번 이렇게 비트코인은 돌멩이라고 했었던 가상화폐 사업을 나서고 있는 월가의 은행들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신규 계획과 계속된 상품으로 매집량, 매수를 증가시켜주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주목하셔야 될 게 바로 미국의 정책과 트럼프의 발언인데, 트럼프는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겠대요. 이게 무슨 뜻이다? 바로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왜? 바로 아메리칸 퍼스트, 또다시 미국 기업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밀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은행권에선 계속해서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월가의 거인은 코인을 싹쓸이하고 있고, 월가의 황제 또한 비트코인을 허용하면서 이번 상승은 8알이 바로 이렇게 미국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으로 돈을 버셔야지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돈을 버시려고 하는 거냐, 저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일 내가 수익이 안 난다고 자책하고 속지 마시고요. 지금 정확하게 제가 문자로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 되는 정보 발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월가의 매집 포트폴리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해서 재단은 lockup 일정을 발표해 주는데, 많은 분들이 lockup 일정이 또다시 시세 조작에 대규모 lockup 해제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lockup은 재단에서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발표를 해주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lockup 일정을 사전에 공유가 되면 lockup이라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는 거예요. 이 물량을 왜 푸냐? 재단과 투자자들이 수익금을 회수해 가기 위해. 그래야 재투자가 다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고가 형성 lockup 일정까지는 끝까지 개미 털면서 올리다가 마지막에 상승 휩스로 개미를 털고 어때요? 주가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이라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지금 세력들이 계속해서 돈 복사가 되고 있는 게 바로 lockup 일정이라 퀀텀 또한 지금 다시 한번 lockup 일정을 두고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다시 손해보시지 말고요. 고래와 세력들의 일정 매매대로 따라만 오시면 지금 퀀텀의 목표 타점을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다라는 점 분명히 기억해 주시고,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돈이 되는 자리 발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손해를 보고 팔고는 있지만 지금 손해보거나 팔 때가 아니다. 기업, 펀드, 정부 모두가 지금 매수해 줄 때예요. 지금 미국의 정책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중국까지 위안화 스테이블을 시작하는 만큼 우리는 전 세계가 코인 시장에 강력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2024년도 말 놓쳤었던 트럼프 당선 불장 때 여러분들은 후회하셨죠? 이번 2025년은 더욱 강력한 2차 불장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가 코인 시장에 달려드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저가 매수형 형태로 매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7월에도 월가에서 매집량을 늘려준 만큼 강하게 토큰, 그리고 날짜, 그리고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비중까지 미국의 방식 그대로 포트폴리오를 입수해왔습니다. 엄청난 수익률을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이번 8월 미국이 계속해서 중국과 다른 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매집량을 늘려주겠다라고 발표한 만큼 8월에 대규모 물량은 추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파월 금리 인하 발언으로 인해 이번 9월 강력한 상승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돈이 되는 모든 자리 1분 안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